하나님께 드립니다. 찬송의 예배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사랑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이것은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축복을 영원토록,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누리게 하려 함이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니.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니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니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 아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며 주의 길 인도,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나의 생의 목자 되 내가 따르리라. 내가 따르리. 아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님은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주님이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습니다. 구원을 얻었습니다. 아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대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늘, 각기 제 길로 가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주님, 우리 허물과 죄를 자백합니다. 주님, 피 묻은 능력의 손으로 우리 아픔 상처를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도와주시고 아버지
합심하여 간구하오니 응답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 나타내 주옵시고 모든 영광 하나님을 도와주시옵소서.
역사를 하나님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우리 하나님 치료받아서 아버지 기도를 나누라고 돌아오는 시간을 감사하고 아버지
주님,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아픔을 당하고 가정이 병들고 나라가 병들고 이 세상이 병듭니다. 주여, 허물과 죄로 영죽은 인생들 주님 앞에 감히 설 수 없사오니 주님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인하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나를 예수님을 응답받는 오직 하나님 앞에 간절히
주여, 우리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입술로 범죄하고 입과 발로 범죄하고 예상치 범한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자백합니다.
하나님은 아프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건강이 거룩한 일들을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주님 불쌍히 주시옵소서.
모든 신앙과 성도들
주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
주님께서 우리의 죄허물을 용서하시고 우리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 시간도 모든 아픔 상처를 고쳐주시고 모든 아픔 상처, 모든 사탄의 모든 불쾌의 역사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거짓 사기 부정 불법 사탄과 악한 이들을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물리쳐 주시고 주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아들들은 사랑하고 부족하여 이 거룩한 아버지께 모든 자는 마음으로 그 자녀들에게
오 주님 믿습니다. 주님 올리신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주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심을 감사 찬양합니다. 우리가 허물과 죄를 자백하였사오니 주님을 신 십자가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말씀을 믿고 주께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며 이 시간 모든 질병 상처를 아픔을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장애를 다 극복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사기 부정 불법을 자행하는 사탄과 악한 사탄의 무리들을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진리가 승리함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 장애는 고침받을지어다. 모든 질병에서 놓여 강건함을 얻을지어다. 아멘. 믿습니다. 영과 진리로 온전히 바쳐지는 거룩한 영적 예배 드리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모든 영광 성삼위일체 하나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장 성령드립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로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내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전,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특별 찬양 양곡 성가대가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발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고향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한도 내 뜻대로 하고 가도 없고 보내요. 주님 예수 갈림사 예수 잡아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하게 주옵소서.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정했어요. 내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하나님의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니 창조주가 되시니 자유를 받아 나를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전하세. 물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 주옵소서.